곧이어 이화수와 함께하는 주간 경제 동향이 방송됩니다.
안녕하십니까 KTV 시청자 여러분. 주간 경제동향의 이화수입니다. 이번 주 인도네시아 정부는 5번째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였습니다. 부양책이 연이어서 발표되고 있으며 내용면에서도 실질적인 대책들이 많이 포함되면서 시장은 이러한 발표를 반겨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번의 5번째 경기 부양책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정책은 기업의 자산 재평가 실시에 대한 세금 관련 인센티브를 주는 내용입니다. 정부는 올해 안에 기업이 자산 재평가를 실시할 경우 기존의 10% 세금을 적용했던 것을 3%까지 낮춰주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내년 상반기 중에 자산 재평가를 실시하는 경우에는 4%의 세율이 적용되며 하반기에는 6%의 세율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사실 그동안 기업들은 10%의 세금 부담 때문에 자산 재평가를 기피해왔습니다. 이번 자산 재평가 장려책으로 기업은 자산의 가치가 높아지고 자본금도 증가하게 됩니다. 한편 자산가치 증가는 기업들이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대출 금액이 늘어나는 이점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 소유 회사들이 먼저 이러한 자산 재평가를 실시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다음 주 미국 순방길에 오르게 됩니다. 동남아시아의 최대 경제국으로서 미국 오바마 대통령과 정상회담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기를 살리기 위한 조코위 정부의 대내외적 노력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실이 맺어져서 인도네시아가 재도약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주간 경제 뉴스 중에 주목할 만한 소식들을 짚어보는 Weekly Econospot 시간입니다. 이번 주 인도네시아 금융시장에서 주식시장을 제외한 환율시장과 채권시장은 그동안의 상승폭을 일정 부분 반납하였습니다. 다음 주 10월 27일부터 양일간 개최될 미국의 FOMC 회의에서는 다시 금리 결정을 논의하게 됩니다. 시장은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한쪽으로 쏠렸던 포지션을 일정 부분 해소하려는 듯합니다.
이것이 환율과 채권 시장의 가격이 하락한 이유라는 시장의 분석입니다. 또한 미국 재무부는 반기에 한 번씩 주요 교역 대상국의 환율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이번에 발표된 보고서에서는 중국 등 주요국들의 환율이 여전히 적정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4월 보고서처럼 현저히 과소평가됐다는 표현에서는 완화가 되었으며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이 루피아 환율을 비롯한 이머징 국가들이 반등하는 이유 중 하나로 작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중국 관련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 발표된 중국의 3분기 GDP 성장률은 6.9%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전분기보다 0.1% 낮은 수준으로 중국의 경제성장률이 7% 이하를 기록한 것은 지난 2009년 1분기 이후 6년 만에 처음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7% 이상의 고성장을 이미 포기하였습니다. 투자와 수출로 성장을 이끌던 기존 방식이 한계를 맞았다는 것이 대내외의 분석입니다. 중국 사회과학원은 2016년에서 2020년 경제성장률을 5.7%에서 6.6%로 예상하였습니다. 또한 중국 국가통계국은 2021년 이후에는 5%대의 성장을 하는 것을 기정사실화하였습니다. 이번 발표로 중국의 성장률 둔화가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수출의 주요 교역 대상국인 중국의 성장 둔화는 향후 악재로 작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파급 효과를 분석하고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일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다음은 인도네시아 재정 수지 관련 소식입니다. 정부 당국자에 따르면 금년도 인도네시아의 세수 부족은 150조 루피아, 미화로 109억 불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재정수지 적자폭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세수 목표는 처음부터 비현실적으로 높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결국 인도네시아의 경기 침체로 이러한 우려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난 9월 말 기준으로 확보된 세수는 금년도 목표치의 53%에 불과하였습니다. 당초 조코위 정부는 금년도 재정수지 적자폭을 GDP의 1.9% 수준으로 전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연말까지 세수 부족이 해결되지 않고 추가적인 세수 부족분이 더해지는 경우에 재정수지 적자폭은 GDP의 2.23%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재무부의 뿌라무디또 조세국장은 정부와 의회가 빠른 시일 내에 조세 사면에 관한 법에 합의를 이루어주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세 사면법이 제정되면 세금을 내지 않고 숨겨왔던 해외 자산에 대하여 할인된 세율로 세금 납부가 촉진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무당국은 현재 싱가포르에 소재한 인도네시아 자산이 3천조 루피아에 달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얼마나 많은 재산이 세금을 내지 않고 숨겨져 있는지에 대하여는 언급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다음엔 주간 경제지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주간 경제지표의 박예지입니다. 먼저 환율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루피아화 환율은 10월 22일 미달러당 13,655루피아로 마감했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미국의 FOMC 회의에서 금리 결정을 논의할 예정인 가운데 이머징 통화들이 모두 전주의 하락폭을 일부 만회하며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화 환율도 다른 아시아 통화와 같이 반등했습니다. 이 원화 환율은 10월 22일 미달러당 1,138.6원으로 마감하며 전주 대비 9.5원 상승했습니다. 100루피아당 원화는 10월 22일 8.38원으로 전주보다 0.05원 하락했습니다. 루피아화 환율과 원달러 환율이 모두 반등하면서 전주와 비슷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채권과 주식시장 관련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인도네시아 통화표시 10년물 국채는 10월 22일 8.93%로 마감하며 10월 16일 대비 0.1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10월 22일 4,585포인트로 전주의 상승세를 이번 주에도 이어갔습니다. 연이어 발표되고 있는 인도네시아의 경기 부양책의 기대감이 주식시장의 호재로 작용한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량은 하루 4조 7천억 루피아에서 5조 4천억 루피아까지의 등락을 보이며 비교적 한산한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경제지표의 박예지였습니다.
비즈니스맨들에게 사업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인니비즈 포커스 시간입니다. 정부는 이번 달 안에 전국적으로 13군데의 고속도로 통행료를 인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 인상은 통상 2년에 한 번씩 실시하는 통행료의 정기적 조정정책의 하나입니다. 통행료는 논의 중인 시행일에 동시에 인상되게 됩니다. 공공사업 및 공공주택부의 바수키 하디 물료노 장관은 기자회견을 통해 이번 인상안에 이미 사인을 하였으며 시행을 기다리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번에 통행료가 인상되는 고속도로는 자카르타, 보고르, 찌아위를 잇는 구간과 자카르타, 땅그랑 구간, 서부 자바 지역의 빠다라랑, 찔르니 구간, 동부 자바의 수라바야, 금볼 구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수키 장관은 고속도로에서 도로면을 정비하고 톨게이트의 접근성을 높이며 정기적으로 고속도로를 정찰하는 등의 최소한의 서비스 기준을 유지하는 비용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이번 인상 결정의 이유라고 합니다. 통행료를 얼마나 올릴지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관련법에 의하면 인상폭은 물가 상승률을 기준으로 계산되게 될 것입니다. 통계청에 의하면 올해 9월 말까지 물가 인상률은 2.24%입니다. 공공사업부 따우픽 유조노 차관은 요금의 인상은 경제 상황을 보고 시행 시기를 결정할 것이므로 시행 시기가 조금 늦춰질 수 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안에는 시행될 것이 분명하다고 합니다. 이번 결정에 앞서 정부는 전국의 32곳의 고속도로에서 최소한의 서비스 기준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단 한 곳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정부는 지난 5월 이후 순차적으로 통행료를 인상하고 있으며 올해 연말까지 19개의 고속도로 통행료를 올릴 계획입니다.
앞서 인도네시아 재정 문제를 말씀드렸었는데요. 정부와 국회는 조만간 2016년도에 예산안을 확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조정된 내년도 경제성장률을 감안하여 정부 지출과 수입 부문을 모두 하향 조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도 전체 정부 수입 목표는 1820조 루피아, 미화로는 1337억 불로 당초 1850조 루피아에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이 중 세수 부문은 1550조 루피아이며 비세수 부문은 274조 루피아입니다. 내년도 인도네시아의 조세 부담률은 13.1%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정부 지출과 수입이 하향 조정된 것은 내년도 인도네시아의 거시 지표들이 예상치가 낮게 예측되고 있는 것에 국회와 정부가 모두 공감하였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내년도 경제성장률 예상치를 5.3%로 당초의 5.5%보다 낮춰 잡았습니다. 이는 불투명한 글로벌 경제 상황이 국내 경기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전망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정부와 국회는 정부 지출 또한 기존의 2120조 루피아에서 2090조 루피아로 줄이는 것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세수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정부와 국회가 정부 지출 역시 삭감하는 것에 합의하였기 때문입니다. 위 예산은 중앙정부가 1320조를 집행하고 지방정부가 770조를 집행하게 됩니다. 41개 부처에서 23조 루피아에 달하는 예산 집행을 감축하는 데 동의하였습니다. 이 중 국방부는 가장 많은 금액인 3조 루피아를 줄이기로 하였습니다. 내년 예산안 중에 가장 눈에 크게 띄는 것은 9.23조에 달하는 주택자금 대출 지원금과 85.4조에 달하는 지방발전기금입니다. 이번 예산안은 이번 주 내에 처리될 예정입니다. 지금 자카르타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지하철과 고가도로 등의 대중교통 관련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전철과 고속도로 등의 건설도 진행 중이거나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대중교통수단이 완성되면 자카르타 인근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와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카르타를 둘러싼 경제 권역을 흔히 자보데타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서울 인근을 수도권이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자보데타벡 지역은 수도인 자카르타와 인근의 데폭, 보고르, 땅그랑, 북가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대략 3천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도쿄 요코하마 권역에 이어서 세계 2위의 대도시 생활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주변 도시의 인구 중 50% 이상이 경제활동 인구이며 240만 명이 자카르타로 통근을 한다고 합니다. 이 중 70%는 자가용을 이용하고 있고 30%만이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계획 중인 대중교통수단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자카르타로의 접근성이 좋아지고 향후 자카르타 인근의 부동산 시장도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상황은 이미 달라지고 있습니다. 2015년 3분기에 15만 5,242호의 주거용 건물이 이 지역에 건설 중인데요. 이 중 75% 이상이 자카르타 이외의 지역이라고 합니다. 커시맨 앤 웨이크필드 인도네시아 리서치의 아리프 라하르조 이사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현재 건설 중인 아파트의 85%가 자카르타 지역이지만 향후 개발 계획 중인 아파트의 57%는 자카르타 외곽 도시에 건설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 자카르타 거주 인구가 늘어나고 도시화가 심화되면서 이 지역에 활동 중인 중산층 이하의 사람들이 자카르타에 거주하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업자들은 자카르타 외곽 도시에 아파트를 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외곽 도시들을 개발하고 이를 자카르타와 연결하려는 움직임에 적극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대중교통을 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전철과 지하철을 건설 중에 있으며 새로운 고속도로 건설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리프 이사는 향후 아파트의 건설은 지하철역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용이한 지역에서 이루어질 것이며 이러한 지역은 최소한 20% 이상의 가격 상승이 가능하다고 전망하였습니다. 이번 주 한국에서는 400여 명 규모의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있었습니다. 남한과 북한에 떨어져 살고 있는 이들은 60여 년 이상을 만나지 못하였습니다. 만남이 이루어지는 장면과 한 명 한 명의 사연이 모두 이곳 인도네시아 텔레비전에서도 소개가 되었습니다. 생사도 확인하지 못한 채 살다가 3일 동안 겨우 5시간 정도만 만나고 다시 헤어져야 했습니다. 5년 만에 이루어진 이번 행사로 이들의 만남이 이제라도 이루어진 것은 정말 다행한 일입니다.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며 행사는 끝났지만 그리운 가족을 만난 이들에게는 지금의 이별이 끝이 아니기를 바라봅니다.
어느 이산 가족의 말처럼 이들 가족들이 서울에서 며칠 자고 자동차로 평양으로 돌아가는 그런 날이 오기를 소망해 봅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